할렐루야.
아멘.
아멘. 어릴 적에 제가 주일학교 공부 시간에 주일 예배가 끝나고 주일학교 공부를 하는데 친구들이랑 논쟁이 일어났었습니다. 이제 어린이 성경공과 책을 답을 맞출 때마다 선생님이 이렇게 사탕을 하나씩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하루는 선생님이 질문을 하신 거예요. 얘들아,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가? 그 질문 앞에 친구들이 하나씩 대답을 합니다. 한 친구는 하나님은 천국에 계신다. 천국에 계십니다. 그래, 그럼 또 다른 친구. 다른 친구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교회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랬더니 또 다른 친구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 안에 계십니다. 했던 사람이 저예요. 하나님은 내 마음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님을 믿는데 과연 예수님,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성경에 찬송을 보면 그 찬송 아시죠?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거기 중에 가사가 있는데 높은 산이 높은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구주 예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하나님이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예요. 할렐루야. 그것을 좀 성경의 근거에서 말씀을 드리면요, 성경 말씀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느냐, 창세기 말씀에 나옵니다. 좀 근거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말씀대로라면요, 지구가 저렇게 있고 저기 파란색으로 보이십니까? 저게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딱 저 상태예요. 즉 큰 관점에서 보면 사실 살고 있는, 우리가 다 살고 있는 이 지구 전체가 하나님이 6일 만에 창조하신 작품이시기 때문에 곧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죄악 때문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된 세상이 사탄에게 굴복하게 되고, 철저하게 죄짓는 세상, 죄짓는 인간, 또 죄짓는 직장, 또 죄짓는 가정, 죄짓는 교회가 되고 말아버렸습니다. 때문에 우리 신앙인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사명은 무엇이냐면요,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 말씀을 하셨어요. 즉 내가 밟는 모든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목사만, 선교사만 사명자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내가 밟고 가는 땅이, 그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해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좀 옆 사람에게 도전할게요. 당신이 계신 가정, 직장, 학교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시작!
당신이 계신
예. 예, 그러므로 여러분 여기 베스트 빌딩 3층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이 회복의 교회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여러분의 직장, 가정, 교회, 또 삶의 모든 현장, 차 안까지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길 소원합니다. 아멘. 예전에 제가 화곡동에서 대학교를 다닙니다. 근데 그리스도 대학교의 교직원으로 일을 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대학원도 다니고 또 사관 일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하루 이제 밖에 나갈 시간이 거의 없어요. 거기에서 머물다 보면. 왜냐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하고 저녁에 또 끝나면 바로 대학원 공부를 끝나고 하면은 이제 한 9시 정도에나 밖에 나가서 늦은 저녁을 먹고 들어옵니다. 근데 하루는 이제 그 길을 들어오는데 그 길이 굉장히 어두워요. 빌라들이 양옆에 즐비해 있고 그 길을 천천히 걸어옵니다. 아주 불이 다 어둡고 가로등, 노란 가로등만 몇 개가 켜져 있어요. 근데 콩나물 국밥을 먹고 오는데 노랫소리가 갑자기 들려요. 노랫소리가 딱 들리는데 이제 그 찬양 아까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주 낮에 집 보고 보니 그 찬양이 갑자기 딱 들리는 거예요. 옆을 보니까 그 빌라는 빌라 특유의 지하들은 창문이 이렇게 바로 아래에 있는 거 아시죠? 거기에 보려고 해서 본 것도 아니고 다 돌아봤더니 애기 어머니가 정말 우리 민준이, 민성이, 성주만한 애기 두 명을 앉혀놓고 남자아이 하나는 여자아이 가정예배를 드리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찬양을 부르고 계십니다. 딱 그런 모습을 봤어요. 그리고 그걸 보는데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울컥 쏟아져 내렸어요. 순간 바라보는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울컥 쏟아졌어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제가 신학생 때 대형 교회를 투어한다고 전국에 아주 큰 교회는 안 가본 데가 없습니다. 대전에 있는 교회도 가봤고 별의별 교회를 다 가봤어요. 최고의 건물에서 최고의 시스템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몇만 명이 모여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는 우와 하고 감탄을 했지 눈물이 난 적은 사실 없었거든요. 와 대박이다. 와 성가대가 우리 교회 성도보다 많아 이러면서 막 감탄을 했어도 거기에서 눈물을 흘린 적은 없었어요. 근데 뭔가 머릿속으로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수만 명이 모이는 예배당보다 그 지하의 작은 집에서 엄마랑 아이 둘이 셋이서 모여서 드리는 가정예배가 하나님의 임재가 더 크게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진짜 축복은 회복의 교회가 부흥하는 건 물론 좋아요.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하지만 진짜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은 내가 서 있는 곳, 여러분들이 서 있는 곳곳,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학업, 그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요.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나라가 임하옵시며, 이렇게 나라가 임하옵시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인간에게 하나님이 또 다른 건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반대로 내가 서 있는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할 수 있도록 기도할 수도 있지만 그 반대로 내가 있는 땅을, 그 서 있는 땅을 소돔과 고모라처럼 만들 수 있는 자유의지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가격예로 얼마 전에 말씀을 준비하려고 제가 노트북을 가지고 카페를 갔었습니다. 저희 집 앞에 스타벅스가 생겼어요. 정말 모든 그 동네 아주머니들의 성지와 같이 가득 차 있어요. 가득 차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카페에서 설교를 준비하는데 옆에 테이블이 계세요. 테이블인데 이제 호칭을 들어보니까 아주머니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데 집사님, 권사님 하는 거 보니까 딱 봐도 교회에서 왔어요. 교회 분들이에요. 근데 대화를 들으려고 듣는 게 아니라 들리니까 듣는 거 아시죠? 딱 듣는데 목사님 욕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목사님, 우리 목사님이 어쨌고, 우리 목사님이 저쨌고. 근데 참 진짜 신기한 게 제가 목사잖아요. 저도 모르게 어느 순간 그들에게 귀가 이렇게 가서 같이 듣고 있어요. 그러면서 야, 저게 목사님 귀가 진짜 가려우시겠다. 저렇게 목사님을 걱정하는데. 그러면서 동시에 혹시 내 귀가 가려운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었나? 내 귀가 가려운 것도 가끔 여러분, 근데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 나는 그런 분이 한 분도 없으신 줄로 믿습니다. 야, 아멘 소리가 정말 작네요. <laughs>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정직하셔서 너무 좋습니다. 할렐루야. 예, 여기에 아멘을 크게 하시네요. 예, 여러분 정직하십니다. 예, 이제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한 집사님이 이제 전화가 오셨어요. 근데 전화를 받더니 누군지 몰라요. 근데 나 지금 성경 공부 중이야. 그래요. 속으로 제가 웃기고 있네. 무슨 성경 공부는. 목사님 욕만 실컷 하고 있으면서. 그러더니 진짜로 몇 분 있다가 다른 자매분이 그래요. 우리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이러더니 기도를 팍 하고 마쳐요. 제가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당장 멀리 가지 않고 제가 깜짝 놀랐, 그때 든 생각이 성경의 그 시간이 사실은 성경을 봐야 할 시간에, 기도를 해야 할 시간에, 교회 가운데 넘어진 영혼들이 있으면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일으켜 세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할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해야 하는 시간에, 그 거룩한 시간이에요. 근데 그 시간에 그 권세를 가진 입술로, 우리 입술에 권세가 있거든요. 목사님요, 다른 권사님요, 다른 집사님요, 다른 사람 실컷 욕만 하다가 마지막에 기도로 그 모임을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어요? 올려드렸어요. 하나님이 그것 또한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무슨 죄를 졌는지 알지도 못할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게 여러분 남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신앙인들의 모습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그 말씀을 하시면서 자녀의 증표로 주신 것이 입술의 권세, 행함의 권세, 기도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어요. 즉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셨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근데 우리가 그 능력을 잘 몰라서 쉽게 말하고 쉽게 행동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당장 멀리 가지 않아도 우리 가정만 봐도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내 몸에서 나온 자식이라고 아주 내 뜻대로 움직이려고 할 때가 있어요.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 능력의 입술로, 권세의 입술로, 또 내 맘대로 되지 않을 경우에는 화도 내고 폭언도 하고 입에 담지 못할 욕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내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 하나님의 자녀가 또 다른 분이 있는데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한테는 그렇게 못하잖아요. 그것처럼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또 다른 경우, 자녀들은 부모님을 향해서 단지 나를 낳아줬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원망하고 무조건적으로 요구하고 감상이 전혀 없고 그럴 때가 너무 많아요. 농담이 아니라, 근데 우리 자녀들 정말 그런다면요, 심은 대로 거두게 되어 있어요. 성경에 하시는 말씀이에요. 나중에 내 자녀가, 내가 자녀를 낳았을 때 똑같이 행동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면은 내가 부모가 되어서도 공경받고, 부모를 업신여기면 내가 부모가 되어서도 자녀들에게 업신여김을 받게 됩니다. 참 두려운 사실이에요. 거기에 우리 배우자 말할 것도 없죠. 우리 배우자는 앞에서 욕하고 뒤에서 욕하고 옆에서 욕하고 또 욕하고, 어떻게 욕을 해도 듣는 데서 욕하고 안 듣는 데서 또 욕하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부부는 한 몸입니다. 한 몸. 그래서 손가락을 향하여 그 상대방을 향해 욕할 때 한 손가락은 그 사람을 향하고 있지만 나머지 손가락, 세 손가락은 나를 향하고 있고, 이 하나의 양심 있는 손가락은 하나님을 향하고 있어요. 그 말이 하나님께 올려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도 보면요, 아담과 하와 선악과 사건 나오잖아요. 선악과의 죄 앞에서 아담과 하와가 서로를 탓할 때 하나님이 내리신 결론이 무엇이냐면 둘 다 나가요. 둘 다 내쫓겨 나갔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의 마음이 무겁기 위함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저의 마음이 무겁기 위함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지 사탄의 왕국이 될지 그 되게 하는 능력이 내 입술에 있고 내 기도에 있고 내 행함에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자녀된 권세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축복하면 축복받고 저주하면 저주받아요. 그리고 그 저주가 그에게 안 가면 나에게 돌아옵니다. 입술의 권세로 기도할 때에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도 하고 말 몇 마디로 그것을 한순간 한 5분 만에 다 해치워버리고 울컥해서 거기를 소돔과 고모라로 만들어버릴 수 있어요. 그 우리 가정의 분위기를요, 밥상의 분위기를 막 엎어버리고 그것이 소돔과 고모라가 되는데, 여러분 말 몇 마디면 충분합니다. 티키타카 티키타카 한 4번만 왔다 갔다 하면은 소돔과 고모라 부럽지 않아요. 근데 그 능력이 우리 입술에 있어요. 도리어 근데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축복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 우리 남편 나가서 일하는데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내 원수가 너무 미운데 그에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그 축복이 그에게 안 가면 나에게 돌아옵니다. 또한 하나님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게 세고 계신 게 있거든요. 인내를 세고 계세요. 항상 인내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인내한 것에 대해서 계수하사 하나님께서 그 또한 축복으로 갚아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을 결론을 맺으며 도전드리는 것은 우리의 입술의 능력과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있어요. 그 권세 입술로 그 누구도 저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도리어 그 입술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말하는 현장, 기도하는 현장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시간 찬양하면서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여기에서 말하는 교회는 내 삶입니다. 내 삶의 현장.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좀 우리가 그런 신앙의 고백을 하면서 시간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 있네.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하물며 죽음조차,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는 이 땅에 희망,
교회는 교회되게,
교회는 교회되게, 예배는 예배되리.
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를 사용하소서.
진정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가 이 시간 좀 잠잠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이 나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입술이 저주의 입술이 아닌 축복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엽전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눈물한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창주인 너의 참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창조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창조인 너의 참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창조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그리고 저와 또한 여기에 모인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의 입술이 축복의 입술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마음속의 저주와 또한 마음속의 미움, 또 입술과 삶에서 나타나는 모든 행함들의 죄의 것들이 다 주 안에서 사라지게 하시고 주 안에서 굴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행함이 하나님의 나라를 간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입을 열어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입을 열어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는 주의 나라가 내 삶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과 성령 충만하심이 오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며 그 예배의 은혜와 말씀과 그 모든 것들이 삶 가운데 흘러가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그 삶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넘치도록 담겨지기를 간절히 소원하옵나이다. 아멘.